그냥 나 혼자 단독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동업하는 사람으로 인해서 그 사람 상대방으로 인해서 낭패살이 들어와요.
아, 네. 네.
동업을 하게 되면 그 운으로 막혀갖고 내가 또 뭐 개업을 한다던가 동업을 하는 거에 있어서 그게 또 실패가 될 수 있어요.
네. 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서화당입니다.
네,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뱀띠분들입니다.
네, 뱀띠네요.
네, 뱀띠분들의 하반기 운세를 한번 알아볼 건데, 뱀띠분들 일단 삼재 끝나고 나서 삼재 기간 동안 힘들었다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는데, 네,
<laughs> 네. 유독 삼재 때 우리 뱀띠 분들이 삼재 팔란을 제대로 걷겼어.
네. 올 하반기 운세는 어떨지 한번 또 알아보겠습니다.
네. 뭐 특히 이제 뱀띠분 중에서 아홉수이신 분들 있잖아요.
네,
뭐 문서가 들어오는데 확장을 한다던가 수리를 하는 입장에서 내가 아홉수인데 해도 되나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네.
근데 뭐 하반기 때는 그냥 뭐 움직여도 괜찮습니다.
음,
<laughs> 네.
오,
그래갖고 올해서부터 사실 삼재가 나가면서부터 작년 후반기 때서부터 이제 좋았는데 그래도 23년도 상반기까지는 그래도 조금 주춤은 했었어요.
네,
근데 이제 하반기쯤에 대해서는 뭐 문서가 됐다라던가 뭐 확장을 한다던가 뭐 집안에 수리를 한다던가 뭐를 달아낸다라던가 이런 거에 있어서는 아홉수이신 분들도 괜찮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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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대신 이제 또 혼담이라는 게 또 올 수가 있어요.
입니다. 어,
을사생 59에 뱀띠야.
네,
근데 우리 자식이 결혼을 한다라던가 아니면 또 결혼을 했다가 돌싱으로 돌아온 자식들이 또 있으실 거예요.
네,
뭐 혼인을 앞두신 분들은 그냥 혼사를 해도 괜찮은데 혹시나 자식분 중에서 일부 종사를 못 하시고 돌싱으로 만약에 돌아왔어.
네,
근데 이 자식이 뭐 남자가 됐던 여자가 됐던 누군가를 만난다고 그래.
네,
그래서 이제 뭐 다시 합친다 아니면 결혼을 한다는 소리가 나오는데 우리 뱀띠분들이요 조금 이렇게 직성적이세요.
네,
그리고 사람들 눈치를 안 볼 때가 있어.
음,
내가 해보고 봐야 돼. 궁합은 꼭 한번 보고 가십시오.
아,
왜냐하면 돌싱했던 분이 또 누군가를 만나서 이제 인연이 돼서 같이 이제 한 가정을 꾸린다고 하면은 두 번째잖아, 따지고 보면.
네. 그쵸, 두 번째 가는 건데.
네, 근데 두 번째에서도 실패가 할 수 있어요. 네.
일단, 뱀띠 부모이신 분들은 이 자식 걱정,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것도 자식 걱정이긴 한데, 또 자식 쪽으로 뭔가 좀 주의해야 되거나 이런 거는 없을까요?
네. 그러죠.
동업을 한다라던가 동업을 자식이 또 뱀띠이신 분들이 자식이 됐다라던가 뱀띠 있는 분들이 동업을 하실 때에는 좀 신중하게 하십시오.
네. 네. 네.
차라리 동업을 할 바에는 그냥 나 혼자 단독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동업하는 사람으로 인해서 그 사람 상대방으로 인해서 낭패살이 들어와요.
아, 네. 네.
내 자신과 나의 운으로 그러는 게 아니라 상대방의 운으로 동업을 하게 되면 그 운으로 막혀갖고 내가 또 뭐 개업을 한다던가 동업을 하는 거에 있어서 그게 또 실패가 될 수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오늘 제가 뱀띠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은 궁합을, 상대방의 궁합을 꼭 한번 두들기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이렇게 궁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많이 해주시는데, 그럼 뱀띠분들 일단 전체적으로 그래도 운세가 나쁘지는 않지만, 네, 어쨌든 동업금지, 네, 그리고 결혼 두 번 하시는 분들, 특히 자식분들, 네, 결혼 두 번째 하시는 거는 필히 반드시 궁합을 보시라는 점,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나쁘지는 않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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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네, 맞습니다. <laughs>
그래도 전체적으로는 뱀띠분들이 운세가 막 그렇게 나쁜 건 아니니까요.
네, 그리고 아홉수이신 분들은 우리가 이제 뭐 확장을 한다던가 집 수리를 하신다고 그건 거 정말 추천하고 싶습니다.
네.
우리가 집을 수리를 한다던가 확장을 했을 때는 해야 할 때가 있고 안 해야 할 때가 있어요.
네.
근데 우리 59이신 분들은 뭐 확장이 됐다, 수리가 됐다, 뭐 달아내고 뭐 이렇게 가건물을 진다다던가 그런 거에 해서도 터에서 바람이 안 붑니다.
네. 네. 오, 좋습니다.
<laughs> 그리고요, 금전은 뭐 걱정하지 마세요.
네.
누군가가 도와줘도 꼭 도와줘. <laughs>
그러면 귀인이나 뭐 이런 거는 조금 기대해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네.
그럼 또 마지막으로 이 뱀띠분들께 이 올 하반기 잘 보내시라고 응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문서가 앞을 쓰고 있습니다. 문서에서는 화이팅! 동업은 NO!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